더 계산을 하기가 싫다 이거야. 되니? 왜? 계산이 매우 불편하다라는 생각이야. 오케이? 그냥 값을 그러니까 대입하는 것도 짜증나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대입해야 되는 값이 그러니까 무리수나 또는 뭐 허수여서 그 계산이 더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일단 되니? 되니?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생각이야. 직접 대입하지 않고 구하는 법은 없을까요? 오케이? 되니? 그때 아이디어는 뭐야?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다항식의 나눗셈이야. 되니? 그러니까 뭐냐면 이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다항식 나눗셈 배우고 그 다음 바로 배웠던 게 나머지 정리였죠. 그죠? 되니? 그러니까 나는 때로는 뭐 하다는 얘기. 그 식에 나머지만 알아도 나머지만 구해도 우리가 꽤나 많은 걸 할 수 있어가 나머지 정리에 결국 말하고 싶은 거거든. 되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생각이야. 에프엑스를 에이엑스로 나눴어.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거잖아. 맞니? 네. 됐어? 그러면서 나머지 정리는 뭐였죠? 나누는 식, 즉 에이엑스가 뭐가 되는? 영이 되면 뭐랑, 그러니까 얘만 남지 않냐는 거야. 그게 나머지 정리의 기본적인 생각 아니었어? 네. 오케이. 그럼 이 생각에 똑같이 뭘로 나누자는 거야? 영으로 나누자는 거야. 그러니까 영이 되는 그 식으로 나누자 이거지. 그럼 왜 좋은데? 원래 나는 F에다 대입했어야 되잖아. 되냐? 근데 F랑 R을 보자고. F가 차수가 높아, R이 차수가 높아? F가 차수가 높아, R이 차수가 높아? F가 높지. R이 낮지. 나는 대입을 하더라도 차수가 낮은 식에다가 대입하는 게 좀 더 편하지 않겠어, 계산이? 이렇게 동의해? 되니? 될까? 자, 먼저 이 영이 되는 식을 먼저 구해낼 거야. 이걸 다시 풀어볼게. 이 문제를.
A 플러스 이가 루트 삼이야, 그치? 돼요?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사가 삼입니다, 그죠? 그럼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죠. 오케이. 아까 내가 얘기했던 뭐 영이 되는 그 식이 얘라고. 네? 그러면 에프에이를 에프에이는 원래 에이 사승 더하기 에이 삼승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더하기 사에이 플러스 칠이잖아. 맞니? 이 짓을 해야 되잖아. 근데 이 식을 뭘로 나누자고? 얘로 한번 나눠보자고. 돼? 이거 됐죠? 그럼 봐봐. 얘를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이렇게 있었단 얘기고 나머지가 뭐? 마이너스 이십구에이 마이너스 이라 이거죠. 근데 잠깐만. 얘가 몇이었습니까? 영. 옳지. 그냥 얘만 남는 거 아니야? 에프에이는? 되니? 여기다가 뭘 집어넣겠다는 거야? A를 집어넣으면 답이지 않냐는 거죠. 오케이. 숫자 계산을 아니- 하자는 게 아니라 이제 식을 식으로 끌고 가서 정리 후에 다시 계산하자는 거야. 영으로 나누기라는 거. 그러니까 먼저 뭐부터 만들어야 돼? 영이 되는 그 식 자체를 만들어야 돼. 근데 얘는 지금 그렇게 나누, 그러니까 한 방법이 뭐냐면 일단 루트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니? 루트를 남기고 다 넘긴 다음에 제곱했어. 그죠? 맞아? 되니? 그리고 나서 넘기면 그냥 끝나니까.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질문 들어왔던. 이거 누구 질문이었지? 삼백사십? 그렇지. 여기다 진짜 넣고 싶지 않다라는 게 생각이야, 그지? X 자리에 저, 그리고 게다가 졸라 짜증나는 건 X도 아니고 X제곱을 줬단 말이야. 불편하다 이거죠. 돼? 되니? 봐. X제곱 마인, X제곱 플러스 일이 삼아이다 이거야.
야, 다 읽어봐. 읽어봐. 어, 이거 진짜 쉬운데? 진짜 쉬운데? 짱아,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짱아, 일로 와. 짱아, 짱아. 야, 그러니까 이거 해석해봐. 요식 좀 해석해봐. 이게 말하는, 이게 얘가 진짜 의미하고 있는 게 뭘까?
B하고 A 플러스 B는.
도 있고, 고 있고, A-B는 마이너스 일도 있을걸요? 그지? 그러니까 그걸 잘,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래서 뭘 의미해, 얘가? 크게 얘기해줘. 그러니까 큰 단위에서 얘기해줘. 네가 지금 설명한 게 말하고 있는 게 뭔데? 야, 몰라, 몰라, 몰라. 뭐가 있대. 맞아? 뭔가 있는데 그걸 뭐 했더니? 제곱했더니 마일이래. 다시 읽어볼까? 제곱해서 저 괄호 안에 내가 이렇게 막 지워놨던 이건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그거 누구? I 또는 마이너스 일. 옳지. 그렇게 읽었어야지. 돼? 그러니까 이 새끼가 복소수는 이렇게 정리부터 해야죠. A 빼기 B 또는 A 더하기 B잖아. 네가 뭐여야 된다고? I 또는 마이너스 I여야 된다고. 라고 읽어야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뭐 A 마이너스 B는 영이고 A 플러스 B가 일이거나 또는 뭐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그지? 그럼 여기서는 A랑 B랑 같으니까 A는 이분의 일, B는 이분의 일 뜨죠.
여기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원래는 저렇게 두 조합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게 의미가 없게 나한테 뭘 물었어? 그러니까 제곱을 물었죠. 왜 절대값들은 같거든. 그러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 물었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어느, 어느 길로 가든 저게 답이 되죠. 이건 졸라 간단했지, 정은. 그잖아. 그러니까 크게 읽을 수 있어야지. 그지 않아? 그러니까 무조건 막 놓고 막 저걸 다 풀어서 개... 저번에도 너 그 기억나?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 베타를 C 플러스 디아이라고 놓고 그거 다 전개해서 막 했던 거? 그게 아니었잖아, 그지? 큰 단위에서 봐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봐봐. 일 학기 고일 올라가면 일 학기 중간고사는 다 식이고 다 계산이란 말이야. 그러면 니네한테 문- 요구하는 게 그 니네 계산 얼마나 빨리 잘할 수 있어가 아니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 식을 어떻게 잘 정리하고 해석하고 조립해서 최대한 계산을 간단하게 해서 풀 수 있느냐에 그걸 묻고 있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그러려면 인사이트가 더 중요하다고. 알겠어? 삼백오십구 번인가요? 그 다음? 어, 야, Z랑 Z바가 같은 놈은 이건 누구 질문이냐? 대답해. Z랑 Z바랑 같대. 어떤 복소수랑 켤레가 같대. 그랬다는 건 뭘 의미해? 뭘 의미해? 네가 뭘 의미하냐고. 공부 안 하지. 정우, 그러니까 허수 부분이 영. 그게 그러니까 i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그, 어디 가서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알겠지? 부끄러우니까. 허수 부분이 영. 그러니까 z가 a 플러스 들어 a 플러스 비아이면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잖아. 이게 서로 같다며. 생각해봐. 비아이랑 마이너스 비아이랑 같대. 어떤 놈과 어떤 놈의 마이너스가 같을 리가 없잖아. 한 경우밖에 없잖아. 뭐? 뭐? 아니, i가 영이 아니라니까. i가 어떻게 영이야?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b랑 마이너스 b랑 같다는 얘기잖아. 그러려면 b는 영이었다는 얘기지. 그지 않아? 그 경우밖에 없지 않냐? 돼? 그치. 그러니까 끝났죠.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이어야 돼. 단, 얘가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얘는 영이면 안 돼, 그지? 그러니까 지금 허수 부분이 영이었다. 다시 말해서 뭐? 얘가 실수였다는 걸 일단 의미하고 저 표현은. 됐니? 근데 그 실수 중에 영은 제외해줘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제. 이엑스제곱 빼기 오엑스 빼기 삼이 뭐여야 된다고? 영이 아니어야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x는 삼 또는 마삼이 나오죠. 근데 일, 이, 삼, 일 마이너스 x는 삼이면 안 되고 x는 이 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도 안 돼요. 그죠? 삼 제외해서 끝났다 이거죠. 어. 이렇게 풀었어? 근데 왜 대답을 안 했어?
이상하다.
그럼 네가 옆에서 난 너랑 같이 쳐다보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들아 잠깐만, 이 표현이 말하고 있는 게 뭐라고? 이 Z라는 놈이 복소수가 사실 뭐였습니다. 실수였습니다. 허수 부분이 영으로 죽었습니다. 그죠? 라고 읽어야 되는 거. 알겠죠? 그 다음 삼백육십이랬나? 갑시다. 그러니까 먼저 이 얘기부터 하자. 얘가 지금 실수라며. 맞아? 그러니까 저 말부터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니? 그러니까 먼저 이 생각을 할게. 별이 허수야. 근데 별분의 일은 실수일 수가 있나?
말이 안 돼, 그지? 되십니까? 오케이? 되냐? 한 번 더. 별이 허수야. 근데 별 플러스 일은 실수일 수 있나? 이것도 말이 안 돼, 그지? 되니? 결론? 지금 이 두 말의 결론? 결론. 두 문장의 결론. 이건 누구 질문이었어? 다음. 너도 질문이야? 여기에 이 말들을 종합해봐. 얘가 말하고 있는 게 뭐야, 지금? 내가 왜 이걸 던졌을까? 뭐가 실수란 얘기야? 아니, 별분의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된다는 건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별이 뭐야 된다는 거야? 별이 뭐야 된다는 얘기야? 실수니까 별분의 일도 실수였겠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누가 실수란 얘기야? 일 플러스 z제곱이 실수였다는 얘기야. 분모가 실수였다는 얘기야, 지금 사실. 맞아? 더 나갈까? 별이 허수면 별 플러스 일이, 별이 허수일 때 별 플러스 일이 실수일 리가 없잖아. 이번에도 별이 실수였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뭐? z제곱이 실수. 그렇게 읽어내야지. 됐니? 그러니까 읽어내는 게 먼저라고. 그래서 간단하게 정보를 처리하는 게 우선이라고. 자, 잠깐만. z제곱이 실수래, 이제. 그냥 나한테 저 던진 메시지는 z제곱이 실수인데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건 우리 지난 시간에 정리했어. 어떤, 어떤 복소수가 제곱했더니 실수가 되는 경우는 두 가지였어. 뭐랑 뭐. 그치. 그러니까 z제곱, z가 실수였거나 z가 순허수였어야 돼. 그치? 맞아? 되니? 그럼 z가 실수였을 땐 다시 허수 부분이 영이었어. 얘는 실수 부분이 영이었어. 그치? 되니? 그러니까 hey, z가 실수였으면 z든 z바든 이거였을 거야.
맞죠? 얘가 비아이였으면 마이너스 비아이였다 이거죠. 됐니? 될까요? 자, Z 더하기 Z바가 영일 리는 없는 것 같아, 그지? 위쪽에서. 맞니? 아, 근데 지금 뭐라고 얘기했죠? 허수 Z라고 그랬죠. 너 아니고 너야라고 얘기를 하네. 그럼 얘가 끝났죠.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문제에서 마지막 조건이 있었네. 허수, 서수, 처음부터 있었네요. 그죠? 허수 Z였으니까. 원래는 두 가지를 다 봤어야 되죠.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줄여준 멘트가 저 말이었지. 허수 Z입니다라고 얘기하는. 됐나? 되냐? 질문 엔딩? 더 없어? 문제 안 풀어서 질문이 없는 거잖아, 또. 또. 어느 학년이든 대답을 한번 해야겠구만, 다. 오케이. 세 번째. 아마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 복소수에.